예, 오늘 이천십구 년 마지막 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구십이 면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어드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이 이천십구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잘 보내셨는지요? 돌아보셨습니까? 어떻게 보내신 것 같아요? 만족스러우신지요? 감사합니까? 아니면 혹 아쉬움이 남거나 또 뭔가 잘못 보낸 것 같다 하는 마음이 있으신지는 모르겠어요. 한 번쯤은 이 연말 맞이하고 또 새해 맞이하면서 우리가 지난 한 해를 이제 돌아보는 일들이 필요한데, 그 돌아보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냈는가 하는 것에서부터 이후에 또 어떻게 이제 새해를 맞이할 것인가 하는 것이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돌아보면 만족스러울 수도 있는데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한편 뭐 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면서 우리가 가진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하는 일에 대한 질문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수없이 들어왔지만 그 사랑의 증거로 올 한 해 내가 얻은 건 뭐고 거둔 건 뭐고 무엇을 이루었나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우리의 생각이 자칫하면 이제 우리의 판단이나 우리의 기준에 따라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의 판단이나 기준이 틀릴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사람을 보는 시각이나 아니면 자신을 보는 시각에 있어서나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기준 따라 우리를 보게 되면 그것이 맞을 수도 있지만 틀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하나님이 보시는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가? 특별히 지난 한 해를 보내온 우리의 삶을 하나님은 어떻게 평가하시고 이제 어떻게 보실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음, 우리 예수님이 성탄절에 이 땅에 오셨는데요. 바로 사역을 시작하시지는 못하셨어요. 우리랑 똑같이 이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출산으로부터 성장의 과정이 이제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을 거치고 사춘기를 지나고 청년기를 이제 지나서 우리 예수님도 때가 이르렀을 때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게 되는데, 오늘은 그 사역의 시작점에 있는 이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는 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이 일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 사역을 준비해 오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광야 요단 강가에서 세례를 베푸는 일을 통해서 죄사함을 얻는 회개를 시키고 또 이 말씀을 전하는 일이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우리 예수님과 이 세례 요한이 마주 서게 되고 우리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시는 것으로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렸다 그래요. 사람들이 세례를 받는 그 와중에 이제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러 요단 강가에 나오셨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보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세례를 받으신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받은 세례나 당시 사람들이 받은 세례와 다르다는 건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사람들이 받았던 세례나 우리가 받는 세례는 말씀드린 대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세례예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죄를 씻고 다시 새롭게 살고자 하는 마음의 결단과 의지를 가지고 그 고백에 따라서 이제 세례를 주고 받는 일이 있게 되는데, 이제 그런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으셨긴 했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은 죄인은 아니라는 거예요. 죄 없이 태어나셨고 죄 없이 사셨고 죄 없이 살아가시기 때문에 굳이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가 필요하신 분은 아닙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받으신 이유가 몇 가지 나와요. 그 중에 하나, 뭐 이걸 우리 예수님이 이제 사역을 출발하는 왕의 즉위식이다, 이제 이렇게 봐도 틀리지는 않아요. 예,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되고 나서 바로 통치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고 난 다음에 취임식을 거쳐서 통치를 시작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그 전까지는 이제 예, 이 하고 싶은 대로 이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 취임식이 지나고 난 다음에 대통령으로서의 직무를 감당하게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도 이 세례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하셔야 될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왕의 즉위식이다, 이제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똑같이 세례를 받으시는 건 그야말로 그 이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말씀대로 모든 과정을 이제 똑같이 거쳐 가시는 거예요. 연약한 한 아기로 태어나시고 위험 가운데 성장하시고 또 가족을 부양하는 시간도 가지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세례를 받으시는 여기까지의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그야말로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연약한 자리에, 고통의 자리에, 아픔의 자리에, 힘겨운 생계의 자리에 함께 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예수님이 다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세례 받으시면서 우리와 똑같이 세례 받으시는 것으로도 이제 보여주시는 거죠. 그런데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 다른 것 가운데 한 가지가 지금 이제 오늘 우리 예수님 세례 받으실 때 나타나는 몇 가지의 현상으로도 보게 되는데, 그 첫 번째가 아까 읽었던 이십일 절의 마지막 보시면 하늘이 열렸다 그래요. 하늘이 열렸다. 다른 사람들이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이 열리는 일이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데 하늘이 열립니다. 여기 열리는 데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동안에 하늘이 닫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기 전까지 하늘이 닫혀 있었습니다. 하늘이 닫혀 있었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어졌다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도 중단이 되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말씀을 드리는 일이 있었잖아요. 사백 년 동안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을 끝낸 이후로 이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늘이 닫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곤고하고 고달픈 시간을 보냅니다. 여러 나라들이 교대로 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르고 점령을 하는 일들 가운데에 백성은 고통과 가난과 기근 속에서 정말 깊은 어둠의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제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면서 하늘의 문이 열리고 다시 은혜의 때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이날 이후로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면서 많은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쏟아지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이게 예수님이 받으시는 세례와 당시 사람들이 받았던 세례의 차이입니다. 하늘이 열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하늘이 열릴 때에 이제 또 한 가지 나타나는 일이 있었는데, 그것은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는 말씀이 들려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성령은 비둘기같이 임하셨다라고 말씀하시고요. 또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 들려옵니다. 저는 요 부분 이제 우리가 읽어 나갈 때 기왕이면 좀 이렇게 상상으로 그림을 그려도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기독교에서는 여러 가지 교리로 성경을 정리해서 믿게 되는 일이 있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것 가운데 한 가지가 삼위일체입니다. 근데 이 삼위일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세 분이시지만 한 몸이라고 하는 것을 물리적으로 설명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이해하기도 좀 어려워요. 그런데 저는 이 삼위일체를 이제 명백하게 이해하고 있는 그 틀 가운데 한 가지가 이제 요런 자리, 지금 오늘 이 본문에서처럼 하나님이 특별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 중에 아, 진짜 세 분이 하나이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 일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천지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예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성령은 거기 운행하신다라고 하는 창세기 일 장의 기록을 볼 수 있고요. 또 우리 예수님 탄생하시는 성탄만 보더라도 잘 보시면 하나님은 아들을 보내시는 일을 하시고요. 성령은 아들을 잉태케 하시고 아들은 이제 잉태되어서 탄생하는 일을 이루어갑니다. 여기 삼위일체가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실 때는 아들은 제물되어 하나님께 바쳐지고 하나님 아버지는 그 아들을 제물로 받으시고 성령은 그 일이 이제 우리 모두가 믿을 수 있는 사건으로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거죠. 이런 결정적인 사건들 속에 이 삼위일체가 나타나는데 지금 요 그림을 그리시라는 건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강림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셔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이제 이 예수님의 왕위 즉위식 사역을 시작하는 철, 출발점에서 모든 것을 드러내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가운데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인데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래요. 이것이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려던 우리 예수님이 세례 받을 때에 들으셨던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여기 두 가지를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신 건 뭐 사실 너무 분명해요. 뭐 우리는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 여전히 의심과 의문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시지만 예수님도 사랑을 못 받으셨다고 할 수는 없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시고 또 이 세 분 사이의 그 사랑의 결정으로 세상도 만드시고 우리도 지으셨다라고 하면 이 사랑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데, 오늘 또다시 여기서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분명한 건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신 것이 틀림이 없다 보니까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사도 요한은 이제 그런 설명까지 우리에게 해줘요. 하나님의 독생하신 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이 땅에 나타나시게 된 것은 우리 하나님이 마치 그 부모의 품에 안겨있는 아기처럼 그 품속에 계셨다가 때가 이르렀을 때에 이 세상의 그 모습을 나타내신 일이라 이렇게까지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설명의 이유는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이 지금 이 자리에서 공개적인 음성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들리게 되는 일이 있게 됩니다. 그만큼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께 사랑스러운 존재이셨다는 거예요. 거기 더하여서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하는 이제 말씀을 듣게 되는 일이 있는데요. 요 사랑과 기쁨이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조금 다른 거 아시지요? 이 우리가 자식들을 사랑하지만 또 자식들을 기뻐하는 문제는 상황이 좀 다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쉽게 구분을 하자라고 한다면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사랑은 지속적입니다. 언제나 사랑은 한결같습니다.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을 놓고 보시면 그 사랑이 변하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사랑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겠습니까? 나이가 들어가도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같이 기도하는 일을 하면서 기도 제목을 듣게 되는 일들 가운데 정말 연세 높으신 분들이 저에게 기도를 부탁하시는 일이 있어요. 근데 그 기도를 부탁하시는 것이 본인의 문제가 아니에요. 본인의 뭐 건강이나 어려움이 아니에요. 여전히 자녀의 신앙이나 자녀의 사업이나 자녀가 지금 겪는 일들을 놓고서 기도를 부탁하시는 것을 듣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 자녀가 어린 자녀가 아니에요. 사십 대, 오십 대, 어떤 경우에는 환갑이 거의 다 된 자녀도 있어요. 그런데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래요. 왜 그럴까요? 사랑하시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도 부모님의 나이가 팔십이 되고 구십이 되고 자녀의 나이가 육십을 넘어 환갑이 돼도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자녀를 위해서 세상을 떠날 때도 유언도 남겨주고 유산을 남겨주죠. 이 유언 남겨주고 유산 남겨주는 부모들 가운데 사랑 없이 남겨주는 사람은 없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뭔가 내가 떠난 이후에도 내 자녀가 좀 더 안, 안전하게 혹은 행복하게 혹은 좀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뭔가 남겨주기 위해서 애를 쓰는 일들이 부모에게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사랑을 드러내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내 생명 다하도록, 뭐 나보다 앞서간다라고 한다면 그건 더더욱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의 일이 되겠지만 할 수만 있다면 내 생명 다할 때까지 그 자녀를 향한 사랑을 주고 싶어 하는 것이 틀림이 없지요. 그만큼 사랑은 지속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쁨은 조금 달라요. 매번 자녀를 바라보면서 부모가 기뻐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물론 막 태어나서 이 아이가 어려서 성장하는 과정 중에는 정말 큰 기쁨을 줘요. 사실 우리가 뭐 아이들에게 효도를 받는 건 다섯 살 때까지로 끝났다고 할 정도로 아이가 잘하든 못하든 그 아이의 하는 모든 말과 행동들이 우리에게 기쁨을 줍니다. 지난 성탄절에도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이 앞에 나와서 헌금송을 하면서 예쁘게 율동하는 걸 보는 일이 있었어요.
이걸 볼 때마다 모든 성도들이 기쁘고 즐겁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아이가 잘해도 상관없고 못해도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못하는 아이들이 서가지고 울어도 우리는 웃잖아요. 즐거워하잖아요. 존재 자체가 한없이 기쁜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면서 이 아이에게서 우리가 늘 우리가 원하는 기쁨을 다 누릴 수는 없게 된다는 겁니다. 어느 순간 아이에게서 미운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게 반복되고 계속되다 보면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에는 변함이 없지만 아이로부터 우리가 이제 얻게 되는 기쁨에는 한계에 부딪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한계가 정점에 달하면 분노가 되고 잔소리가 돼서 아이에게 폭발하는 일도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사랑은 존재적이고 행위는, 이 기쁨은 행위적이다, 이제 이렇게 구분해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존재 자체는 한없이 사랑스럽지만, 영원히 사랑스럽지만, 그러나 그가 하는 일에 따라서 기쁨이 될 수도 있고 기쁨이 안 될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 있어서는 존재적으로든 뭐 행위적으로든 능히 다 하나님을 만족시킬 만한 일을 하시는 분이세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존재 자체는 한없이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동시에 이제 오늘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 예수님께서 행해 나가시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일이 됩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거하시면서 병든 사람 고쳐주시고 아픈 사람 어루만져 주시고 귀신 들린 사람 귀신 쫓아내 주시고 배고픈 자 먹게 하시고 죽은 자 살려내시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하시게 될 모든 일들을 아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예수님의 존재도 기쁨이 되지만 우리 예수님이 이후에 행하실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한없는 기쁨이 되기에 하나님께서 지금 예수님에게 이 귀한 음성을 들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도 해석을 하기까지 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역이 다 쉬운 것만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뭐 능력 있게 정말 사람들 도와주고 살려주고 하는 일들은 사람으로서도 기쁨과 보람이 있는 일이기는 하겠지만 그런 일 하다 보면 어려움도 따릅니다. 특히 우리 예수님은 지지하는 제자들도 있었고 많은 사람들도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죽이려고 덤비는 사람들도 있었고 끝내는 죽임을 당하시는 일까지 겪게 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모든 것까지도 다 아시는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을 격려하시는 음성이다. 네가 어떤 일을 하던 또 그 일을 하는 과정 중에 어떤 일을 겪고 어떤 일을 당하든지 내가 너를 기뻐한다. 너의 일은 귀한 것이고 나를 대신한 너의 그 모든 사역을 내가 존귀하게 여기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오늘 우리가 왜 이 음성을 같이 들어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전하고 듣는 일을 했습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면서 말씀을 전해주었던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결코 듣기가 편안한 건 아니었어요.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부르는 호칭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너희가 진노를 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느냐? 속으로 믿음 있다고 감히 말하지 말라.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열매 맺지 아니하면 찍혀 불에 던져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강한 경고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오늘만큼은 세례 요한이 들려주었던 말씀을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고, 더더군다나 이 말씀을 듣는 대상은 당시 세례를 받으러 나왔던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들으시는 음성이에요. 예수님한테 하시는 말씀이에요. 다른 사람들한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렇다면 이 음성을 왜 우리가 들어야 할까요? 당시 이 음성을 들었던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다 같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도 들어야 하는 것일까요? 아니라고 한다면 당시 그 이 음성을 다른 사람들은 다 못 들었지만 예수님은 들었는데 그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가 이런 말씀을 들었다고 알려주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기록해 놓은 것일까요? 어떻게 전달이 되었든 이 음성이 성경에 기록된 이상 그냥 헛되이 기록된 것이 아님에 틀림이 없고, 또 한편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음성 들은 거 혼자 들으신 걸 자랑 삼아 하시려고 들으신 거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가 이 음성을 들어야 될 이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말씀 들으신 것이 우리가 오늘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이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나 우리 예수님의 하나님의 그 기쁨이 예수님만을 향한 것이 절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가 다시 확인하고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은 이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이 예수님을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기쁨이 우리들을 향해서도 동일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 있었던 사건, 뭐 전해졌던 말씀 한 가지를 더 보는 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요한복음에 보면 우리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세례 요한이 보여준 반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요. 자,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들이, 아, 세례 요한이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러 나올 때 그 사람들 틈에서 이제 예수님이 나타나신 걸 봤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잘 몰라봤지만 요한은 주의 길을 준비하러 온 사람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아본 것 같아요. 알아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선포하고 있잖아요. 봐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왜 예수님을 향하여 이런 말씀을 했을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건 실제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이 너무나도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지금 아기의 몸으로 탄생하시고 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이유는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세상 죄를 지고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는 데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죄인된 우리가 멸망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죄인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처럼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이고 많은 사람들을 살려내고 도와주는 일보다도 결정적으로 중요했던 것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일이었어요. 그러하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셨던 것이고 그 예수님을 보는 세례 요한은 그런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선포가 끝나자마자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오셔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세례가 우리하고 다르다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유는 예수님의 죄사함을 받기 위한 회개의 세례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과거 같으면 어린 양이 대신 죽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어린 양이 대신 죽게 될 때에 제단 앞에 있는 물에서 그 어린 양을 씻어서 정결하게 하고 이제 이 양을 잡게 되는 일이 있는데, 지금 세례 요한의 표현대로 예수님이 어린 양이라고 표현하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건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씻는 어린 양의 절차를 밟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사를 드릴 때는 사람들이 어린 양에다가 안수를 했어요. 어린 양 머리 위에 안수를 합니다. 이 안수를 한다는 건 사람에게 있는 걸 넘겨주는 작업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안수도 같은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목사가 교회를 대표해서 세례를 집례하는 건 저를 거듭나게 하신 예수님의 은혜가 저에게 세례를 받는 사람에게 전이되는 차원에서 안수를 겸한 세례를 베푸는 겁니다. 목사 안수식도 마찬가지고 뭐 장로 권사 안수식도 동일한 의미에서 진행이 되는 것인데, 특별히 어린 양에게 안수를 할 때에는 사람 속에 있는 더러운 죄악들을 그 제물되는 양에게 다 넘겨주는 작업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죄와 허물들이 양에게 전이가 되고, 전이가 되고 나면 그 양을 잡음으로 인해서 내가 죽어야 되는 그 사망의 죄 대신에 양이 죽어가는 과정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확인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경험하는 절차를 겪게 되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 예수님에게서 진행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 한 사람의 죄만 하더라도 이것이 누군가에게 전이될 때에는 한없이 더럽고 지저분한 것일 수 있는데, 세상의 죄를, 수많은 사람들의 죄를 당시 사람들로부터 이천 년의 역사가 흐르기까지 오늘날에 이르도록 이 세상에 수많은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게 되시는 예수님은 그러면 얼마나 많은 죄를 가지고 이 죄를 씻어주시기 위하여 세례도 받으시고 십자가에도 달리시는 일을 하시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걸 어제 말씀 전하셨던 전도사님께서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이 일은 예수님의 몸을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것들로 채우는 일인데, 말하자면 짐승의 배설물로부터 토사물, 음식물 쓰레기와 구더기와 벌레로 가득한 통에 그 몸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담그시는 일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틀림없는 표현입니다. 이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겪으신 일이고, 그 일을 겪으신 이유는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겪어야 되는데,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가 겪지 않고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이 대신 세상 죄짐을 짊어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자유와 천국을 허락해 주신 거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겁니다. 이걸 신약 성경에서 서신서에서는 양자의 영을 허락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원래는 자격이 없었는데, 절대 자격을 받을 수 없었는데 이 모든 일들을 예수님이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양자의 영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예수님 세례 받으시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이 뭐 공개적으로 들려졌건 아니면 뒤늦게 공개가 되었건 우리에게 알려진 이유는 분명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사랑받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이렇게 힘들었나, 왜 이렇게 고달팠나, 지난 한 해 왜 이렇게 어려웠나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어요. 내가 원하는 거 받지 못하고 내가 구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내 판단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제한하지 마세요. 그럼 거꾸로 질문을 해봅니다. 그럼 얼마나 하나님께 우리가 기쁨을 드렸을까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만 하면서 매일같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잘 살아오셨습니까? 전 자신 없어요. 제가 하나님께 무슨 기쁨을 드렸나, 이 한 해 동안에 얼마나 기쁨을 드렸을까 모르겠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이 아침 말씀을 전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들으시기 전에 하나님이 저에게 먼저 듣게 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전하게 하신 하나님의 음성은 너무나도 분명해요. 그것은 이런 말씀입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기도하시겠습니다.